이제는 뭐 물을 끓이는 것부터 노즐까지 핸드드립에 아주 적합하게 설계되어서 거의 완성형에 가깝게, 사실 바리아가 물줄기 자체가 굉장히 좋거든요. 기가 막히네. 바리아 저울도 한번 볼게요. 단단한 하드케이스 형태의 파우치를 제공해줘서 휴대성도 되게 좋고 좀 저렴하게 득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커피.
행복한 커피 생활 되세요. 행커 아부대장입니다. 오늘은 홈카페 그리고 카페에서 바리스타들에게 필수적으로 필요한 장비 두 가지를 가져왔고요. 리뷰를 해봄과 동시에 네고대장을 시작할 거예요. 딱 일주일 동안만 공동구매를 할 거기 때문에 가격 때문에 조금 고민되셨던 분들이 있다면 공동구매 할인을 통해서 좀 저렴하게 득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바리아 아우라 kettle이고요. 두 번째는 바리아 저울입니다. 바리아 kettle을 먼저 소개를 할게요. 드립포트라고 하죠. 핸드드립을 할 때, 브루잉을 할 때 사용하는 물을 끓이는 주전자인데, 옛날에는 이게 동으로 만든 이런 주전자, 그래서 물을 끓인 거를 동 포트에 옮겨가지고 막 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제는 뭐 물을 끓이는 거부터 노즐까지 핸드드립에 아주 적합하게 설계되어서 거의 완성형에 가깝게 나왔습니다. 유명한 포트들이 있죠. 예를 들면 브리스타라든지 펠로우 드립포트라든지 타임모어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이것들 다 써봤거든요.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일단 전기 드립포트 하면 어떤 부분이 좋아야 우리가 좋다고 느낄 수 있을까? 첫 번째는 물줄기거든요. 우리가 드립을 할 때 물줄기가 어떻게 잘 나오느냐, 이게 첫 번째로 저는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목표 온도까지 얼마나 정확하게 빠르게 도달하느냐, 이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디자인 아닐까요? 저는 좀 디자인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네 번째는 내구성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잔고장이 너무 심하거나, 그리고 제가 써봤을 때는 이 페인트 코팅이 되게 잘 까지는 그런 포트들이 있어요. 왜냐면 이게 뜨거운 상태로 유지가 되다 보니까 열을 장시간 받게 되면서 페인트가 쉽게 벗겨지고 막 진짜 우글우글거리면서 페인트가 들려서 일어나는 그런 것들을 봤거든요. 이런 내구성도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줄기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물줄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써봤던 이제 이런 드립포트들 중에서는 타이모어가 일 등이었어요. 이거는 제가 오늘 바리아를 소개하고 있는 시간이지만 이것만큼은 어쩔 수가 없다. 타이모어가 확실히 점드립부터 조금 많은 유량까지, 그리고 수직으로 떨어지는 그런 물줄기 컨트롤이 가장 쉽고 편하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근데 바리아가 타이모어한테 밀리지는 않습니다. 하나만 딱 단점이 있다고 한다면 바리아 같은 경우는 점드립이 잘 안 돼요. 사실 바리아가 물줄기 자체가 굉장히 좋거든요. 보시다시피 완전히 가는 물줄기 때 수직으로 떨어져요. 앞으로 쏠리는 게 아니라 유량을 늘려도 물줄기 조절이 너무 좋습니다. 유량이 어느 정도 늘어나면은 적당히 유속도 생기면서 약간 와류를 쓰기에도 괜찮은 물줄기를 보여주고 있어서 가는 물줄기라든지 굵은 물줄기 컨트롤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여기까지는 타이모어보다 얘가 더 컨트롤이 쉬워요. 아주 가는 물줄기부터 굵은 물줄기까지는 굉장히 편하다. 근데 문제는 점드립을 하려고 이렇게 천천히 붓기 시작하면 보이시나요?
어 이렇게 타고 흘러내리는 현상이 생긴다. 이게 지금 단 하나의 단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점드립을 하지 않을 거라고 한다면은 바리아의 물줄기가 최고의 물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가는 것부터 굵은 것까지 굉장히 쉽게 잘 됩니다. 단 하나, 아주 이렇게 이렇게 시작할 때 타고 흘러내린다는. 그래서 가는 물줄기를 하더라도 점드립처럼 이렇게 말려 들어갈 정도로 약하게만 하지 않으면 사실은 그냥 바로 수직으로 떨어져요. 이 컨트롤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물줄기 조절은 굉장히 편하다. 제가 써봤던 세 가지, 네 가지 중에서 가장 편합니다. 또 이게 안에 물이 줄어드니까 잘 안 타고 내리네요. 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아주 가늘게 할 때 여기 타고 흘러내리는 게 이게 바리아의 단 하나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제외하면은 가는 물줄기부터 굵은 물줄기까지 컨트롤하는 게 타이모어보다도 바리아가 조금 더 편해요. 다만 아주 가늘게 할 때 요것만 좀 컨트롤 할 수 있으면은 얘가 가장 쉬워질 것이다. 그래서 그냥 썼을 때는 타이모어가 물줄기는 일 등, 그리고 바리아가 이 등, 그 다음이 브리스타가 삼 등, 펠로우가 사 등. 제가 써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브리스타의 단점은 가는 물줄기에서 굵은 물줄기로 갈 때 서서히 늘어나는 게 아니라 서서히 늘어나다가 한번 툭 하고 치는 현상이 있어요. 그게 브리스타의 가장 큰 단점이죠. 그래서 가는 물줄기와 굵은 물줄기를 혼용했었을 때 좀 튕기는 그 부분 때문에 컨트롤이 어렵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컨트롤 면에 있어서는 바리아와 타임모어 두 가지를 가장 추천을 하는 편이고요. 두 번째는 온도가 얼마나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느냐. 이거는 사실 제가 타임모어도 그렇고 브리스타도 그렇고 바리아도 그렇고 이제 고가의 장비들을 가지고 테스트를 해본 결과 전부 다 생각보다 빨리 도달을 합니다. 속도 차이가 조금은 날 수 있지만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더라고요. 뭐 많이 나봤자 한 십 초, 이십 초 언저리기 때문에 그렇게 막 속 터질 정도로 느린 친구는 없고, 그래서 이거는 비교하는 것 자체가 조금 무의미하겠다. 물론 이제 저렴한 포트들, 와트 수가 굉장히 작은 애들은 좀 오래 걸릴 수가 있겠죠. 그런 애들만 제외한다면, 왜냐면 얘는 그래도 하이엔드급에 속하니까 동급 대비에서는 별로 비교할 필요가 없을 것 같다. 세 번째가 이제 디자인인데, 디자인은 타이모어가 살짝 아쉽습니다. 이렇게 얘네들끼리 같이 놓고 보면은 타이모어가 확실히 조금 저렴한 듯한 느낌이 들어요. 마감 상태도 그렇고 깔끔하긴 하지만 아주 예쁜 느낌은 안 들고, 바리아는 보시다시피 깔끔하면서도 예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브리스타는 아시다시피 디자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고, 브리스타는 약간 광택이 있는 쪽이 좀 인기가 있다고 한다면 바리아 같은 경우는 무광이 이런 매력이 있다. 펠로우하고도 좀 많이 닮아있죠, 디자인적으로는. 그 다음 네 번째가 내구성에 대한 부분인데요. 내구성에 대한 부분에서 가장 아쉬운 게 타이모어예요. 왜냐하면 타이모어는 쓰다 보면 뚜껑에 있는 페인트가 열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들려 올라옵니다. 부글부글 이렇게 기포가 생기는 것처럼 오그라지면서 벗겨져 버립니다. 이 뚜껑뿐만이 아니라 이제 옆에 있는 부분도 생각보다 좀 기스도 잘 나고, 가장 외관의 기스가 쉽게 잘 나는 게 타이모어였다. 그래서 내구성 면에서는 타이모어가 좀 아쉬웠고, 외관적인 내구성. 그리고 충전하는 이 코일 부분인데, 물론 이제 바리아는 제가 그렇게 오래는 안 써봤는데 브리스타 같은 경우도 이 부분이 조금 장고장이 생기거든요. 제가 한 이 년 이상 써보니까 제일 전기포트가 고장이 잘 일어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안에 물이 없을 때, 저희 매장에 뒀을 때 많이 고장냈어요. 정말.
직원들이 바쁘니까 그냥 드립을 하고 나면 여기 이제 물이 다 떨어졌어. 다 떨어졌으면은 여기 올리면 안 돼요. 올리면은 물이 없는 상태에서 히터가 돌아가면서 온도 센서가 타버리는 이런 현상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물이 없으면은 올리지 말고 내려놔야 되는데 이게 안 되나 봐요. 엄청나게 많이 날려 먹었는데 이거는 타임모든 브리스타든 펠로우든 다 고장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해결 방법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바리아의 최고의 장점이 뭐냐면 과열 방지 기능이 있어요. 물이 없으면은 얘가 인식을 해요. 그래서 물이 없는 상태로 여기 올려놓잖아요. 작동을 안 하고 그냥 꺼집니다. 기가 막혀요. 보여드릴게요. 물이 없는 상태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포트가 없으면 E라고 표시되는데요. 물이 없는 상태로 올리게 되면 이렇게 이원 에러가 뜨면서 그냥 꺼집니다. 이런 기능이지. 고장날 일이 없는 거죠. 기가 막히죠? 카페를 운영하는 저로서는 이게 너무 좋은 기능인 거예요. 하도 많이 날려 먹다 보니까 물 없을 때 제발 좀 올리지 마, 아무리 얘기해도 또 까먹고 또 까먹고 이렇게 하는데 이런 기능은 너무 칭찬할 만하고 유일하게 바리아 포트에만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이거는 이제 홈바리스타들한테 좋은 기능인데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온도로 가열을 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모닝커피 드시는 분들한테 최고죠. 일곱 시 삼십 분까지 구십이 도로 가열해줘 라고 세팅을 해놓고 자고 일어나면 구십이 도까지 가열이 딱 되는 거죠. 그리고 최대 구십 분까지 계속 유지를 해주더라. 온도가 떨어지면 다시 켜주고 떨어지면 다시 켜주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유용하고 재밌는 기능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드립포트를 한 대로 끝을 내야 된다고 한다면 저는 바리아 kettle을 굉장히 추천합니다. 기능도 많고 안전적인 부분에서도 좋고 디자인도 너무 깔끔하고 예쁘고, 그리고 뭐 굳이 더하자면 소음도 굉장히 좀 적은 편이에요. 아주 요란하게 팍 끓는 게 아니라 조용하게 하면서 끓습니다. 이건 아마 이런 부분들이 밀봉이 잘 돼서 소음을 잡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마음에 듭니다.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콘센트가 이백이십 볼트죠. 이게 한국의 규격에 맞춰서 나온 정식 제품입니다. 직구로 사게 되면은 전기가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정식 제품을 사면 되고요. 뒤에 보시면은 섭씨와 화씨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이렇게 좌우로 심플하죠. 옆에 있는 on이라고 되어 있고 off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뭐냐면 스티커로 이렇게 적혀 있죠. Off는 single boiling, on은 keep warm setting. 그러니까 on으로 하게 되면은 설정한 온도까지 가열이 되는 거고, off를 하게 되면은 무조건 백 도까지 끓여버리는 그냥 일반 전기포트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세팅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물을 좀 담아야겠죠. 물이 없으면 꺼지니까. 자, 물이 있는 상태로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현재 온도가 측정이 됩니다. 자, 이거를 off로 해놓게 되면은 그냥 H가 뜨기 때문에 바로 그냥 가열이 됩니다. 뒤에 있는 부분을 on으로 하면 여기 M이라고 매뉴얼이라고 뜨면서 여기 사십이라고 있죠. 여기 이제 사십 도까지 가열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다이얼을 돌리게 되면 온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 사십 도부터 백 도까지 끓일 수가 있어요. 껐다 켜도 이 세팅된 값은 바뀌지 않으니까요. 구십이 도로 세팅을 해놓고요. 사용을 하다가 아 그냥 난 백 도로 끓이고 싶어 그러면은 이거를 막 돌릴 필요가 없이 뒤에 있는 버튼을 off로 돌리기만 하면 그냥 백 도까지 끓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어, 다시 난 구십이 도로 하고 싶어, 뒤에 있는 버튼을 딱 돌리면 다시 구십이 도 세팅으로 돌아오는 거죠. 세팅된 값이 저장이 된다. 그리고 옆에 있는 요 까만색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시간 설정을 해가지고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하겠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삼 초 뒤에 현재 시간이 나오거든요. 현재 시간을 수정하고 싶다. 그때는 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온 상태면은 지금 현재 시간을 표시하고 있고요. 요대로 놔두면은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이 되면은 알아서 얘가 전원이 들어온다. 간단하죠? 끄고 싶을 때는 한 번 더 터치를 하면 그냥 꺼져요. 바리아 케틀 용량은 팔백 밀리리터, 용량도 딱 적당하죠. 사실 육백 밀리리터 써보시면 가볍긴 가벼운데 조금 물이 부족하다고 생각될 때가 있고 구백에서 천이 넘어가는 애들이 좀 무겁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칠백에서 팔백 정도가 좋다 생각을 하는데 바리아는 팔백이기 때문에 적지도 않고 많지도 않은 용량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제품 바리아 저울도 한번 볼게요. 이 바리아 저울은 일단 파우치를 이렇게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한 하드케이스 형태의 파우치를 제공해줘서 휴대성도 되게 좋고, 이렇게 열어주게 되면은 안쪽에는 조금 더 부드러운 메모리 폼 같은 재질의 폼이 들어가 있고요. 저울이 미끄럼 방지 패드랑 함께 들어있고, 설명서, 그다음에 충전선, 그다음에 요게 이제 중요한데 영 점 조절용 백 그램짜리 추가 들어가 있어요. 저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중요한 게 영 점 조정이거든요. 저울은 그냥 한번 사면 천년 만년 그냥 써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 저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 안에 이제 스프링이 있어가지고 그 장력을 이용해서 무게를 측정하기 때문에 영 점 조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영구적이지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무게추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영 점 조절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얘는 애초에 케이스 안에 무게추가 기본적으로 들어있고 영 점을 조정할 수 있는 설정 메뉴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한 번씩 영 점 조정을 해주게 되면은 아주 정밀하고 정확하게 조절이 된다. 그리고 영 점 일 그램 단위로 측정이 됩니다. 정밀하게 측정이 되고 최대 일 킬로그램까지니까 브루잉에 있어서 사용할 수 있는 양은 얼마든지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충전도 C타입이기 때문에 호환성도 좋고요. 파우치 깔끔하게 이렇게 저는 여행 갈 때도 가방에 여기 하나 쏙 집어넣어서 들고 다니는, 사실 이런 저울은 가격대가 조금 있으면 구입하는 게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근데 저울 같은 경우는 저는 좀 오래 쓴다고 생각하고 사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카이아 저울도 많이 사시잖아요. 이제 오래 쓸 생각으로 사시는데 아카이아도 물론 좋아요. 워낙 이미 검증된 저울이기 때문에. 저도 아카이아가 한 세 대 정도 있고 바리아가 한 대 있는데, 실제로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용도로는 바리아를 더 많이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파우치 때문에 들고 다니기 편하다라는 거, 그리고 왠지 무게추가 있기 때문에 영 점 조절하는 거에 있어서 신뢰성이랄까? 얘가 좀 사용을 많이 하니까 조금 영 점이 틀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의심이 들만하면 그 영 점 세팅을 새로 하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신뢰성 때문에라도 바리아 저울을 좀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사실은 저울은 내구성, 신뢰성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데, 얘는 이제 영 점 조정이 되니까 신뢰성을 갖추고 있다. 그리고 내구성도 지금 제가 이거 쓴 지가 벌써 한 이 년이 넘은 것 같아요. 여전히 아무 이상이 없이 잘 사용을 하고 있고 배터리 충전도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울을 하나를 사서 종별을 하겠다, 그럼 바리아 저울도 충분히 추천할 만하다. 아카이아만이 정답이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집에서는 이런 맛을 못 내는 걸까?
아니, 낼 수 있다. 아브라함과 함께라면. 아브라함 커피!
자, 오늘 이렇게 두 가지 굉장히 중요한 장비를 살펴봤는데 가격대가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부탁을 해서 일주일 동안 공동구매 할인 받아왔습니다. 할인된 금액은 더보기란 그리고 유튜브 커뮤니티에 공지를 할 테니까요. 이 영상이 올라가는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해서 그 다음 주 일요일까지 일주일 조금 넘게 이렇게 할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정보, 좋은 제품 저렴하게 할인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